근데 그 해석이 누군가를 살리는 해석이 아니라 죽이는 해석으로 자꾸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까 얘기한 게 사실 그게 죽임의 해석인 거예요. 그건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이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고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다.
성경에 대한 새로운 접근, 썰로 풀어보는 성경 메시지 썰교톡입니다. 네, 저는 썰교톡에서 MC를 맡고 있는 현실주의자 에스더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으로 사는 이상주의자 홍목입니다.
이도저도 아닌 회색 분자 전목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인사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저희.
혹시 그 넷플릭스 드라마 지옥 보셨나요?
<gasps> 너무 재밌어. 유아인.
제가 딴 건, 아, 그럼 지옥은 봤죠.
봤어요?
나는 안 보고 올 줄 알았어.
원래
<laughs> 유일하게 안 보고.
아니, 목사님들이 이건 꼭 보라 그러더라고요.
혹시 지옥이니까 내용이.
아니 저는 제 주변에 넷플릭스 끊어놓고 맛있는 녀석들 본 사람 이 사람 처음 봤어요.
<laughs>
진짜로.
요새는 그거 축구하는 거 봐요.
<laughs> 축구하는 거?
축구하는 거 뭐예요?
<laughs> 그 축구하는 거, 운동선수들이 축구하는 거.
아.
뭉쳐야 한가요?
아니 근데
아, 뭉쳐요.
아.
왜 그걸 보기 위해서 넷플릭스를 끄는 거예요?
<laughs> TV로 봐.
그거 말고 <laughs> 너무 많은데.
<laughs>
<laughs> 제 취향이에요.
아, 네.
종이의 집 뭐 이런 것도 있고.
사실 존중이 별로 안 되지만 여튼 그냥 존중해 해주는 걸로.
<laughs> 네, 아, 근데 지옥은 홍목님이 봤으면 아마 전국에서 다 봤을 것 같은 느낌?
<laughs> 웬만한 사람 다 봤겠죠.
네.
이 넷플릭스 드라마 아까 뭐 홍목이 얘기한 것처럼 이게 좀 목회자들 사이에서 좀 핫했죠.
예, 예.
아, 그렇죠.
맞아요.
종교 얘기, 또 기독교 얘기죠, 정확히.
음, 음,
예.
기독교 얘기인가요?
죄송합니다. 기독교 비스무리한, 예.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제가 뭐 누구한테 듣기로는 또 어떤 목회자들이 이거 갖고 막 얘기 나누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있었대요. 근데 약간 거기서는 어떤 자기들의 종교에, 그러니까 기독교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그냥 이단들이 이렇다라는 식으로, 그러니까
오.
음,
이단들이랑 비교해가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형식이었는데, 저는 좀 이단들보다는
아. 음.
음.
기독교의 본질이 뭔지 좀 지옥을 통해서 한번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준비를 해봤는데, 이게 약간 간략적으로 좀 줄거리를 설명해드리면, 이게 갑자기 어느 날 괴물 같은 게 세 마리가 나타나가지고 사람들을 막 죽이고 다니거든요.
음. 그쵸.
네, 근데 이게 현실에 없는 존재예요.
네.
물질도 뭐 조사도 되지 않는 현실에 없는 물질이고, 하여튼 정말 초자연적 현상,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자연적 현상인데, 여태까지 계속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왔던 단체가 있어요.
음.
새진리회라는 단체가.
네, 새 진리회 맞아요. 유아인이 거의 교주죠.
그쵸. 교주 같은 존재인데, 이제 이 사람이 계속해서 이것들에 대해서 주장해 왔었는데 그게 진짜 현실에서 일어난 거예요.
네.
근데 이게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무조건 오는 게 아니라 고지라는 사전 그 어떤 그쵸 통보가 있거든요.
통보. 네.
그러니까 희뿌연 얼굴 같은 게 나타나가지고 너는 뭐 몇 날 몇 시에 죽는다라는 걸 천사라고 해요.
그걸 또 천사라고 하잖아요. 거기서는.
예.
예.
거기서 지옥에 갈 것이다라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옥에 갈 거라고.
예.
그러니까 그걸 고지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고지 받은 사람들이 그 시간이 되면 진짜로 그 지옥의 사자들이 와가지고
죽죠.
음.
죽이는 건데, 그러니까 이 현상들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걸 진짜 실사로 중계를 해요.
음, 음,
네.
네, 실중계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엄청난 충격에 빠지는 거죠. 사기거나 그냥 조작이라고 생각해왔던 사람들이 이게 현실이 돼버리니까 사람들의 모든 시선이 그냥 우습게 여겼던 이제 새진리회의 그 의장에게 향하기 시작하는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음.
그리고 우리가 이 신의 의도가 있는데 이 모든 현상에 신의 의도가 담겨 있는데 그 신의 의도는 우리가 더 정의로워지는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죄 짓지 말아라 뭐 이런 거잖아요. 그
죄 짓지 말라도 있는데 약간 뭐 더 정의로워져야 된다.
약간 그냥 그 고지 받으면 무조건
그러니까
네.
죄인이고, 예, 우리는 고지 안 받았으니까 우리는 잘 살고
죄인이니까
그러니까
의로운 거고.
있다.
고지 안 받으려면 정의롭게
의로워지는 사람이다.
죄 지으면 안 된다.
그렇지.
살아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또 하나의 단체가 등장하는데 이 새진리회가 주장하는 것보다 더 급진적인 그 종교적 단체 같은
예.
음,
좀 극단적 단체가 나타나거든요. 그게 이름이 화살촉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는 이 정진수 의장이라는 사람이 거의 그 해석적 권한을 가장 높게 갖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아,
근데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해석에 대해서도 이 화살촉 사람들은 불만을 표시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좀 이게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너무 좀 소극적인 해석이다라고 막 주장하면서 더 적극적으로 해석하거든요.
음,
그래서 정진수 의장은 그냥 고지와 그냥 저희 지옥의 사자들이 와서 이 시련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인정하는 정도인데, 이 화살촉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직접 시련을 행해야 된다.
막 나가요.
음, 음,
그러니까 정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직접 찾아가서 자기들이 정의를 행해야 된다라는 엄청 급진적 단체인 거예요.
음,
그리고 그 정의라는 이름으로 이게 거짓이다. 이 고지가 죄인들이 받는 게 아니다라고 진실을, 그러니까 진짜를 얘기하는 사람들 찾아가서 때리고 폭력을 이게 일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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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막 그 고지받은 사람들의 신상을 털고 그 가족들의 막 이 사진까지 유포하고, 그러니까 정말 자기들 마음대로 다 하는 정말 나쁜 집단으로 이렇게 좀 표현이 되는데, 여기까지 보면 사실은 이 지옥이라는 드라마가 얘기하는 게 진짜로 그 고지를 받고 시연을 당해가지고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이 눈치를 보면서 내가 언제 고지당할지 모르고 언제 시연당할지 모르는 그 공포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그 고지당한 사람, 그 시연당한 사람을 향해서 막 손가락질하고 있는 이 현실이
맞아요. 예. 음.
음.
이미 지옥이 아닌가 라는 이 메시지를 저는 이 드라마가 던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맨 마지막에 보면 처음에 그 뭐냐 대중에게 고지당했던
고지당했던 사람.
예, 박정자.
사람이 마지막에 깨어나잖아요,
예.
그쵸.
여기서.
그게 웹툰에 없는 내용이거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시즌2를
그러니까 그게 지옥이 진짜 여기다. 그러니까 실제로
음.
음,
지옥을 갔다가 다시
아.
음,
왔는데, 그러니까 이 땅이 지금 이렇게
음,
그러니까 지옥 가는데 그 지옥이 여기야.
돼버린 현실이 지옥이다.
음.
<laughs> 이 땅이야.
그게 이제 해석의 여러 방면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시즌2를 염두에 둔 거라는 그
그런 걸 보여주는 게 아닐까. 음,
얘기도 있고,
해석도 있어가지고, 네,
음, 음, 음,
예.
시즌2가 있으면 또 이제 처음 고지당했던 사람이 또 신적 존재로 변할 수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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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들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준비해 오신 본문이 근데 이거랑 어떤 관련이 있죠? 오늘 누가복음 갖고 오셨는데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구절이거든요, 사실.
아, 저도 엄청 좋아하는
그럼요. 음,
네, 저희가 또 어쨌든 <laughs> 민족헌신의 굉장히 민족적 사명으로, 예, 정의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이런 입장에서는 이 구절이 정말 사실 성경 구절이 매우 와닿는 얘기인데.
본문이에요. <laughs> 좋아. 이게 제가 꼭 또 하필 누가복음인데
네.
음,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본문이 여기밖에 없어서.
음, 음,
네, 이거 여기만 있는 본문이라서 이게 예수의 취임 설교잖아요. 제목이. 그러니까 예수께서 자신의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처음 하신 말씀인 거예요. 처음 자기의 사역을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나는 이것을 위해 왔다.
네.
나는 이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공표하는 그런 설교거든요.
네.
근데 보통 우리가 설교하면 그러니까 대중설교를 하든지, 그러니까 설교라고 하면 조금 종교적인 의미지만 연설이라고 하면 보통 어떻게 얘기하나요? 내 얘기를 하지 않아요? 내가, 그렇죠, 내 주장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오늘 예수께서 자신의 공생애를 시작하는 이 연설에서 이 이사야의 말씀을 원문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그냥 읽으신 거예요.
내 주장. 그쵸. 펴서 읽으셨다라고 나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설교한 게 아니라 해석하거나 이거를 재풀거나 자기의 말로 바꾸거나가 아니라 그냥 이사야 본문 그대로를 가지고 와서 읽은 거거든요.
17절에.
근데 그 읽은 장소가 어디냐면 회당이에요. 회당. 그러니까 이때 당시 회당이라는 게 종교적 중심지잖아요. 그 마을에 있어서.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지금은 이 성경을 너무 당연한 듯 다 갖고 있지만 사실 이거 종교개혁 때까지만 해도 성경 못 갖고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이거는 16세기 루터의 종교개혁에 의한 사실.
근데 그쵸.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종교개혁 당시에만 해도 성경책 한 권 값이 대저택 값이었대요.
네.
와.
근데 그것보다 더 2000년 전, 그 한 1500년 전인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 지역에서 책 한 권이 얼마였을까요?
못 보지 뭐.
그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인 거거든요. 심지어 양피지인데.
사실 볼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별로 없었네.
없죠. 그러니까 사실은 성경책 한 권만 갖고 있으면 거의 절대적 종교적 권위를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나만 갖고 있으니까.
나만 볼 수 있는 있으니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했는지 아무도 몰라요. 나만 알아요.
신적 권력이 있는 거네.
나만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회당이거든요. 그 회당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당연히 그 해석적 권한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모여있는 그곳.
그 엄청난 권위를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그 사람들만 사실 해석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 사람들이 해석해내는 내용들이 뭐냐면 아까 사실 우리가 봤던 화살촉처럼 계속해서 이 사람들에게 너희는 죄인이다라는 거, 너 뭐 안 지켰어, 너 뭐 또 잘못했어, 하나님 벌 주시는 분이라는 식의 해석만이 난무했던 시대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 사실 그거랑 싸우셨던 거잖아요. 계속해서 사람들을 죄인으로 만드는 그 어떤 죽임의 해석? 이 죽임의 해석과 맞서 싸웠던 분이 예수님인데, 이 예수께서 그러면 어떻게 맞서 싸웠냐, 처음에 그 해석의 중심지인 회당에서 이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여태까지 해석만 들어왔던 사람들에게 날 것 그대로를 읽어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뭔가 설교를 하는 게 아니라
해석에 들어가지 않은.
말씀을 전했다.
그냥 이사야를 바로 읽었다. 이 포인트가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저는 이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여태까지 해석된 것들만 들어왔던 사람들은 그 해석된 것이 마치 원문인 것처럼 여겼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걸 구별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는 언제나 나를 감시하고 내가 잘못한 것들에 있어서 맨날 처벌하시고 내가 뭐 조금만 죄 지으면 나에게 병을 주시고 나에게 재앙을 주시는 하나님이었는데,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님은 나를 죽이시는 분이에요, 사실은. 여태까지 그런 해석만 들어왔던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께서 읽으신 이 날것은 뭐냐면 성경은 사람을 살리는 책이라는 거예요. 여태까지 죽임의 해석만 들어왔던 사람들에게 생명을 살리는 날것을 예수께서 읽으심으로,
해방과 자유를 선포하셨죠.
그렇죠.
네.
완전히 이 얽매여 있던 사람들에게 사실 깨우침을 준 거거든요. 이 죽임의 해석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야, 여태까지 우리가 들어왔던 해석이 잘못된 거 아니야? 라는 이 의구심을 던진 거예요.
라는
그리고 이 정말 절대적이라고 여겼던 이 성경의 해석권을 가지고 있었던 그 사람들을 향해서도 야, 쟤들 자기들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 아니야? 라는 그 의구심을 던지게 함으로써 이 사람들에게 진리와 진실을 갈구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지옥이라는 드라마에 이 내용이 전 담겨 있었다라고 보거든요. 마지막 그 부부 얘기, 아기를 살리기 위한 부부 얘기가
아, 예.
아, 예.
그 아기가 사실 고지받는 것 자체가 날 것이잖아요. 이 종교가 여태까지 자기들이 믿어왔던 이 체계가 잘못됐다는 날 것이 이 아기의 시연 가운데 담겨져 있는 건데, 그래서 막 막으려고 온갖 행위들을 하지만 이 날 것을 어떻게든 보여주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쵸. 다 무너지죠. 그쵸.
왜냐면 그 날 것이 가장 이 잘못된 해석을 파괴하는 가장 능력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예수께서 바로 그 방법을 통해서 이 사람들을 일깨우시고 여태까지 행해져 왔던 이 죽임의 해석을 살림의 것으로 바꿔내셨다.
아니, 사실 16세기에 아까 제가 말했듯이 루터가 종교개혁 했는데 사실 제일 먼저 한 게 그거예요. 성서를 필사했어요. 독일어로.
그쵸.
그래서 뿌렸어요. 거기 앞에서. 그러니까 그 루터도 사실은 뭐 자신의 뭔가 권력을 위해서 뭔가 하거나 뭐 해석을 해서 뭐 설교를 막 와, 설교를 엄청 잘했다 루터가 이런 얘기 없잖아요, 사실. 필사를 해서 대중에게 성경이라는 이 언어를, 하나님의 언어를 그냥 던져버린 거예요, 사실. 뿌려버린 거거든요. 근데 예수가 오늘 딱 그랬다라는 거죠. 어떤 해석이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날것 그대로의 하나님 말씀을 던졌다.
그러니까 그 파급력이 근데 어마어마했잖아요.
어마어마하죠.
사실은 종교적 권력을 독점하고 있었던 이 교황권을 이 성경을 나눠줌으로, 그러니까 원문 그대로를 나눠줌으로 이걸 완전히 무너뜨려 버린 게 종교개혁이었다.
그렇죠.
그러니까 같은 맥락인 거죠, 사실은.
그렇죠.
조금 이제 오해될 소지가 있는 게 그냥 이게 날 것이라고 하니까 문자 그대로 성경을 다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오해를 할
음.
아, 문자주의를 저희는 좋아하지 않아요.
것 같은데, <laughs> 절대 반대죠.
아, 안 됩니다. 저희 문자주의 이게, 예, 절대 반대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전목이 말하는 그 날 것이라는 게 성경이 생명력이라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생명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예.
그런 힘이 있다. 그런 측면으로 계속 해석을 해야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서의 본질에 대해서 날 것 그대로 전달을 한다라는 의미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성경을 볼 때 계속해서 해석을 받아 들어왔던 사람들은 계속 성경을 어떻게 보냐면 죽이는 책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를 벌하고 나를 징벌하고 내게 재앙을 내리는 책으로만 봐왔는데 오늘 예수께서는 성경은 사람을 살리는 책이다.
그렇죠.
이 하나의 메시지를 그냥 확 던져버리신 거죠.
아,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 아까 뭐 문자주의도 얘기가 나왔지만, 그러니까 이 성서가 저라는 사람에게 어떤 의미가 있다면, A라는 의미가 있다면, 사실 그거는 각각의 삶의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의 의미가 있어야 되는 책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야만 의미가 있는 책이라고 봐요. 왜냐면 진짜 뭐 더 막 엄청난 훌륭한 작가가 쓴 뭐 베스트셀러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오늘날 내 삶에 나에게 어떤 의미로 주고 있고 홍목님에게 전무님에게 이렇게 다 있는 의미여야 되는데 어떤 권력을 가진 종교 지도자라고 소위 말하는 어떤 사람이 이 권력을 갖고 이 책에 대해서 자신의 해석을 던져버리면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각자의 다른 의미가 아니라 그걸 믿는 그냥 100명에게 똑같은 의미로밖에 안 받아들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교리를 생각하면 그냥 쉬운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성경을 날 것 그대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 교리라는 형식의 틀에서 성경을 해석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좀 왜곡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날 것을 해야 된다는 것은 저는 그냥 이게 듣는 분들이 좀 오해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laughs>
저는 제가 봤을 때 이거 보시는 분들은 오해하실 분들이 없어요.
그런가?
그러니까 어쨌든 성서 해석의 다양성에 대해서 저희가 좀 얘기하고자 하는 의미라는 걸 좀
응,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해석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에요.
말씀드릴게요.
해석은 필요해.
예.
이건 필수적인
그렇죠. 예.
그럼요.
거예요.
지금도 사실 이거 전목님의 해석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해석은 필수적인데 문제는 그 해석적 권한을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이 죽이는 죽임의 해석.
그쵸.
그들이 던지는 죽임의 해석에 대해서 우리는 살림의 해석을 통해서 그들과 맞서야 한다. 그리고 살림의 날것을 통해서 그들과 맞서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옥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도 정말 많이 느낀 게 종교, 권력, 자본 이 세 개가 합쳐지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폭력적인 집단이 되는지를 너무나 현실적으로 우리 지금 이 시대의 모습으로 너무 잘 보여준 것 같아요.
네, 통틀어져 있죠.
시대극이 아니라. 그래서 아 정말 무섭구나. 그러니까 이게 종교 저희가 계속 얘기하고 또 오늘도 이렇게 새롭게 또 들으면서 느끼는 거는 이 성서가 또 예수라는 존재가 이 땅에 온 이유가 누굴 죽이러 온 게 아니고 진짜 사실은 누구를 살리기 위해서 왔는데 어쩌면 우리는 지금 그것을 권력화해서 자본화해서 누군가를 정죄하고 누군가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누군가를 죽이고 있지는 않은가를 사실 돌아보게 되는 네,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쵸. 음. 음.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알레고리적 해석 다 싫어하시죠?
네. 아니요, 저는 좋아요.
아, 좋아해요? 알레고리적 해석을?
네.
알레고리적 해석 사실 저희 학교에서 배울 때 이거 엄청 잘못된 해석이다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예.
보통 배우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해석만이 옳다라고 보진 않아요.
음.
모든 성서가 다 알레고리적 해석으로 쓰여져 있다라는 거에는 동의하지 않지만 어느 부분에 일정 부분 또 그렇게 해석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 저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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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알레고리적 해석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리고 저 어거스틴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예.
아우구스티누스. 근데 그 사람이 한 말 중에 저는 가장 동의하는 게 있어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다른 게 아니라 성경을 읽고, 그 사람이 거의 알레고리적 해석의 거의 정점이라고 볼 수 있는 사람인데, 성경을 읽었으면 누군가를 사랑하게 돼야지 누군가를 미워하게 되면 그거 잘못 읽은 거고
예, 그렇죠. 음.
음, 음,
잘못 해석한 거다.
음.
모든 성경은 사랑으로 해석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그렇게 볼 수 없는 본문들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이게 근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음,
그리고 성경을 잘 읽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저도 되게 종교가 갖고 있는 힘 중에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예, 아마 제가 뭐 다른 종교는 잘 모르긴 하지만 가장 무서운 힘이 정죄가 아닐까.
음,
예, 누군가를 정죄한다는 게 과연 그리고 누가 누구를 정죄할 수 있을까?
음,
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그 지옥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도 사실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도대체 누가 누구를 정죄하는 거야?
아직 내가 고지받지 않았을 뿐인데
네.
음,
그리고 그 고지라는 게 그 사람이 받았다 한들 왜 내가 그걸 정죄하고 있는 거지?
사실은.
왜 내가 손가락질하는 거지? 진짜 말 그대로 내가 내일 받을 수도 있는 건데 나만 아니면 돼 이런 식으로 지금 피하고 있고 이 사람은 정죄하고 있고 이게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지옥이라는 드라마 굉장히 표현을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교회 안에서 약간 아직도 통용되는 말 중에 하나인데, 뭔가 좀 큰 일을 겪으시거나 좀 아픔을 겪으시거나 그럼 교회 안에서 알게 모르게 하나님 앞에 뭔가를 잘못해서 그렇다라는 식의
아, 저 뭔 멘트 할지 알 것 같아요.
음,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꼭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지옥이라는 드라마가 그것을 가시화시킨 거거든요.
음,
시연이라는 걸 통해서. 근데 그거 자연현상일 뿐인 거예요. 자연현상인데 그거를 해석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해석이 누군가를 살리는 해석이 아니라 죽이는 해석으로 자꾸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까 얘기한 게 사실 그게 죽임의 해석인 거예요.
맞아요.
그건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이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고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다.
기독교는 살림의 종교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가 오늘 저희의 좀 공통적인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조금 새로운 해석, 또 어쨌든 이거 전목님의 또 해석이니까 새로운 해석과 새로운 접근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좀 불편하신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오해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참고해서 읽어보고 다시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